찬미가를 하느님을 찬미하는 거룩한 노래로 설명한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찬미가의 찬양은 노래로 불린다. 찬미가의 노래는 하느님을 찬양한다. 만일 찬양이 하느님을 향하지 않으면 찬미가가 아니다. 마찬가지로 찬양이 하느님을 향하나 노래로 불리지 않으면 찬미가라고 할 수 없다. 그러므로 찬미가가 되기 위해서는 찬양, 하느님, 노래라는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 라고 덧붙였다. 성서적 내용을 노래하는 찬가와 구별되는 찬미가는 비성서적 가사를 다루는데 오늘날 시간 전례를 시작하는 운율체 찬미가와 대영광송, 사은 찬미가, 당신을 찬양함이 대표되는 산문체 찬미가로 구분된다. 사은 찬미가로도 불려지는 Te Deum이라는 용어는 찬미가 첫 번째 줄 찬미하나이다 우리 천주여 주님이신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의 첫 두 단어에서 유래한다. Te Deum은 381년 밀라노의 성 암브로시우스가 즉흥으로 노래했다는 이야기가 일반적이나 요즘에는 레메시아나의 주교 니체타스의 작품으로 간주하기도 한다. Te Deum이 전례 안에서 사용되었다는 근거는 이미 베네딕토 수도규칙 제12장에 근거한다. 주일 아침 기도에는 먼저 시편 66편을 후렴없이 바로 외운다. 그 다음 제50편을 알렐루야와 함께 외우고 그 다음 제117편과 제62편을 외울 것이며 이어서 찬미의 노래 베네딕시오네스와 찬송 라우데스를 외우고 묵시록에서 뽑은 하나의 독서를 마음속으로 암송, 응송과 암브로시우스의 찬미가와 개응송과 복음성서에서 나오는 노래와 탄원의 기도를 하고 끝마칠 것이다. 오늘날 전례적 위치는 1971년 새 시간 전례 규정에 의하여 사순시기 이외의 주일, 대축일과 축일의 독서의 기도 마지막에 구체적으로 제2독서에 따른 응송 후에 바쳐진다. 가사는 세 부분으로 구성되는데 첫 번째 부분, 찬미하나이다 우리 천주여 온누리의 주 천주 거룩하시도 거룩도 하시어라는 하느님을, 두 번째 부분 엄위로운 당신의 영광 위로자 성령을 찬미하다는 삼위일체를, 그리고 세 번째 부분 영광의 임금이신 그리스도여 영원토록 부끄러움 없으리이다는 그리스도를 이야기한다. Te Deum을 기도드릴 때 셋째 부분에서 주여 당신 백성을 구원하시고 부터 마지막까지 생략할 수 있다. 첫째 부분, 찬미하나이다 우리 천주여, 주님이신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영원하신 아버지를 온 세상이 삼가 받들어 모시나이다. 모든 천사 하늘들과 그 모든 능한 이들, 케루빔과 세라핌이 끊임없이 목청을 높이어 노래 부르오니 거룩하셔라 거룩하셔라 온누리의 주 천주 거룩도 하시어라. 둘째 부분, 엄위로운 당신의 영광 하늘에 땅에 가득도 하시어라. 영광에 빛나는 사도들의 대열, 그 보람 뛰어나신 선지자의 대열, 눈부시게 무리진 순교자들이 아버지를 높이 기려 받드나이다. 땅에서는 어디서나 거룩한 교회가 그 엄위 한량없는 아버지를 모셔야 할 친아드님 당신 외아드님을 아울러 위로자 성령을 찬미하나이다. 셋째 부분, 영광의 임금이신 그리스도여, 당신은 아버지의 영원하신 아드님, 인간을 구하시려 몸소 인간이 되시고자 동정녀 품 안을 꺼리지 않으셨나이다. 죽음의 가시를 쳐버리시고 믿는 이들에게 천국을 열어주셨나이다. 지금은 천주의 오른편 아버지의 영광 안에 계시어도 심판하러 오시리라 우리는 믿나이다. 보배로운 피로서 구속받은 당신 종들 우리를 구하시기 비옵나니 우리도 성인들과 한 몫에 끼어 영원토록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당신 백성을 구원하시고 당신의 기업을 강복하소서. 그 백성 당신이 다스리시고 영원까지 그들을 이끌어 주소서. 나날이 주님을 기다리는 기리는 우리 세세대대 당신 이름 기리오리다. 비오니 주여 우리를 지키시어 이날에 죄 없도록 하여 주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당신 자비를 우리에게 내리시어 당신께 바란 대로 되게 하소서. 주여 우리 당신께 바랐사오니 영원토록 부끄러움이 없으리이다.
Te Deum은 그레고리오 성가로부터 시작하여 다성음악 시대의 뱅슈아, 타버너, 아네리오 라소, 팔레스트리나 등의 작품이 대표적이다. 바로크 시대의 베네볼리, 릴리, 샤르팡티에 등의 작품을 거쳐 고전 시대의 프란츠 하이든, 미카엘 하이든, 그리고 낭만 시대의 베를리오즈, 드보르작, 베르디, 브루크너 등 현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작곡가들의 작품이 전해진다. 특히 오르간을 위한 Te Deum 역시 가톨릭 음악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 또한 한국 가톨릭 교회에 있어서 임은근 신부의 Te Deum 역시 독특한 가치를 발휘한다.